자, 또 케이크를 앞으로 좀 이렇게
10년 전에 졸업한
당겨주고.
아, 네. 좀 더 가까이 해주세요.
축하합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진이 졸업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제 빨리 먹자.
은진이 고생하는 걸 너무 많이 봤잖아요, 우리가. <laughs> 그래서 특별히.
맞아.
케이크 특별한데?
다 불었나?
네.
아, 벌써?
감사합니다.
근데 그릇이 작은 게 없어서 알아서 나눠 먹어야 해요.
응.
은진아 자를래 너가?
잘라.
내가 잘 자를 수 있을까?
응, 할 수 있어.
나 잘랐어 아주.
할 수 있어. 괜찮아. 우리 크게 크게 잘라서 나눠 먹자.
이요.
오.
왼손잡이야?
오. 왼손잡이였어?
네.
제가 볼게.
은진이 이거 오는 주에 과테말라
아, 네.
과테말라?
네.
왜?
과테말라에 아시는 목사님이 계신데 거기서 미국이랑 한국에서 치과 의사분이 오신대요. 이번에. 그래서 같이 돕기로 했어요.
아, 벌써부터 선교 시작하네.
역시 선교사다.
아무 말 하기 금지.
몇
오빠 언제까지 찍는 거예요? 계속 찍는 거예요?
그만.
몇 명이지?
본인 유튜브 드세요 라고.
야.
오늘 엄마 찬양할 때 봤어?
먹어 먹어 빨리. 아니 먼저
못 봤어요.
엄마 울려고 했다.
맛있겠다.
엄마요? 엄마 어제 연습했어요. 너네 먹기 싫은 거 아니지?
막 엄마 울려고 하더라.
맛있겠는데 왜?
알따르카세리가 어디야?
아유, 추워.
일단
되게 맛있게 생겼네. 클로즈업으로.
이거 기도 한번 할까요?
아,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빠가 먹는데.
먹어보자.
앞에 이거 이렇게 해줘야
아, 이렇게?
맛이 익어서 나는데 삼키면
되게 맛이 고급진데?
신경 써서 잘 삭혀.
응.
맛있어?
아니, 찍고 있는 거야?
연습 연습.
연습 연습.
무슨 연습?
예행 연습.
맛있네.
시티마켓 산 거야?
네.
언제 샀어?
어제 오후에 제가 왔다 왔어요.
시원한 맛?
나 어제 근처 갔었는데 그냥 산 거야.
그러니까 막 화하다 이게 아니고 이제 말 그대로 온도가 차갑다.
골라서 미안.
맞네.
어, 나쁘지 않아.
저 근데 마무리만 살아갔어요. <laughs> 이 동네 필라테스.
아빠랑? 좋다.
진짜 몇 시간
아, 진짜?
어.
곱창 처음 먹어봤어.
곱창.
전골이 처음.
어, 전골까지.
그 맛이 그 맛이야. 재료가 똑같으니까.
맛있게 해주세요.
우리 여기 앉아서 가만히 있으면 돼.
어,
원래 그래.
입만 벌리고 있어.
어, 맛있겠다.
원래 해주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
좋아하진 않아.
몸에 밴 사람들.
좋아하진 않아.
왜 너도 누가 해주면 불편하잖아.
못하니까.
아.
원래 앉아있기 좀 불편한 사람들 있잖아. 일어나서 내가 해야 될 것 같아.
야, 전골 맛있겠다.
빼고.
밥 필요하면 두 개씩 시키면 돼.
전골 다
아니 이거 먼저 먹고.
밥 먹을 사람 손.
어떤 거? 뭘 먹어?
밥.
밥.
어, 밥 있으면 좋지.
하나 못 먹을 거면 나눠.
나눠서.
미나리
삼겹살 먹으면 볶음밥.